자, 그러면 그 조성원 군이 그 이오니아에 있어서 그 중상주의가 결과적으로 이득이었냐 손해였냐라는 뭐 좀 약간 좀 단순화시키면 내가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, 조성원 군은 어쨌든 중상주의는 이오니아의 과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건 사실이다. 그리고 그것이 설사 노예제도 같은 좀 실수를 했다 하더라도 그것을 폄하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라고 아주 파워풀한 어떤 발표를 했다고 난 보는데, 자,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가차없는 저 비판 및 질문, 비평 다 좋아요. 자, 누구 먼저 할까요?
저요.
자, 손민석 군.
저는 사실 질문하고 싶은 것은 별로 없습니다.
좋아요. 비평도 좋고 비판도 좋습니다.
네, 저희가 코스모스 7장을 다 읽었기 때문에 하신 말씀은 지금 다 알고 있는 것들이잖아요, 사실. 근데 제가 조금 듣다가 좀 궁금해진 거는 왜 굳이 우리가 읽었던 걸 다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하려고 하는가에 대한 게 좀 이 발표에 대해서 회의감이 들었어요. 그러니까 지금 토픽은 중상주의가 이오니아에 끼친 영향이 어떻게든 좋은 결과를 미쳤는가 나쁜 결과를 미쳤는가를 나름의 잣대로 평가하는 게 주제인데 그 토픽을 거기에다 맞춰야지 이오니아에 일어났던 일들에 맞출 필요는 없잖아요. 그거는 그냥 간략하게 막 한두 문단으로 설명하고 나머지는 가치 판단에 중점을 뒀어야지.
그러면
그러니까 발표 처음부터 끝까지 예를 들어서 1분 때부터 끝날 때까지 9분 때까지 다 우리가 읽었던 걸 설명하고 마지막 1분만 그 결론을 내려고 하면 힘들잖아요.
오케이, 10초 남았어, 질문.
그래서 뭐 선생님께서 뭐 몇 분 남았다 할 때 이렇게
예, 알겠어요, 알겠어요.
오케이.
정리를 내용을 바꿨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다는.
네, 우선 첫째는 제 이 글과 제 발표는 딱 이 두 분한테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사이트에 올라가듯이 이렇게 여러 사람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건데 두 분한테 발표하는 걸 한정해서 이 앞에 설명 내용을 다 빼버린다면 그건 다른 사람들이 보더라도
그러니까 그러라는 건 아니에요. 근데 굳이 그렇게 구구절절 설명할 필요가 없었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아리스토텔레스의 말 같은 경우는 그냥 그 당시에 그냥 중상주의가 이오니아의 노예제도를 가져왔고 노예제도는 결국 과학의 파멸을 이끌었다.
그거는 그러니까 그거는 손민서훈이
이런 식으로 몇 문장 정도로 설명하면 되는데 굳이 아리스토텔레스를 이용할 경우.
그러니까 제 생각에 손민서훈이 북한을 인용한 거나 제가 아리스토텔레스 말을 인용한 거나 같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앞에 전에 이렇게 일었던 흐름이나 이런 것을 빼라는 것은 제 생각에는 문제집에 공식만 나오고 그 유도는 없다는 것과 같은 말인 것 같습니다.
자, 둘 다,
공식이 나오려면 이 유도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해줘야 이걸 완벽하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 그냥 공식만 나오면 이걸 달달 외우는 거랑 별 차이가 없잖아요. 그 마찬가지로 다 잘 이 글을 이해하려면 설명을 해야 한다고
자, 근데 오케이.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.
자, 손민서 군이 질문한 거는, 자, 우리가 그 같은 수업에 참여한 사람들이 듣기로는 어쨌든 우리가 같이 읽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를 정리해주는, summary해주는 그런 역할 외에는 없는 것 같다. 그래서 그 발표자가 왜 중상주의에 좀 더 방점을 띄는지에 대한 자신의 가치관에 대해서 좀 더 말을 했으면 좋겠다라고. 자, 합리적인 비평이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그런데 조성원 군은, 자, 이것이 지금 현재 우리 그 수업 classmate를 대상으로 한 발표가 아니라 본인은 그 classmate를 어떻게 보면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이오니아의 중상주의가 과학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 예를 들면은 다른 audience들한테 우리가 셋이 회의를 해서 공부를 해서 이걸 다 요약해서 발표를 한다. 이렇게 만약에 파악을 했다면 그것도 맞는 말이죠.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 합의점을 찾아야 되는 건데 예를 들면은 성원이가 조성원 군이 자, 우리 수업 시간에 내용을 갖다 summary해서 이렇게 내가 그래서 우리 그 끝에 가치관을 그 내 가치를 이렇게 여기다 방점을 찍겠다 라고 한다면은 조성원 군이 지금 발표한 게 맞아요. 그죠? 하지만 클래스 내에서 발표하면은 그런 불만이 나올 수도 있죠. 그죠? 자, 거기에 대해서 조성원 군이 어떻게 만약에 클래스 내에서 발표한다면 어떻게 할지 한번 얘기해 볼까?
잠시만요.
오케이.
제가 지금 그 포인트, 제가 찍는 포인트는 우리 클래스가 다 아는 내용인데 굳이 설명을 하느냐가 아니라 처음 듣는 사람도, 그러니까 발표의 주제를 방점을 이상한 데 찍었다는 거죠. 제가 알기로 그 성원 군의 글의 핵심은 가치 판단에 있어요. 방점을 가치 판단에 찍어야 되고 분량 조절도 가치 판단이 조금 이오니아에 있었던 전반부에서 설명했던 것보다 우위에 있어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걸 놓치신 것 같아요. 이 발표를 처음 듣는 사람이든 아니면 내용을 다 알고 듣는 사람이든 그건 변함이 없죠.
오케이. 자, 그럼 태훈이가 한번 여기 대해서 잠깐만 태훈이 먼저 얘기 좀 들어보고.
대답하면 안 돼요?
자, 이건 연습이야, 트레이닝이야. 자, 태훈이도 억지로 한번 얘기해봐야 돼.
제가 생각하기에도 민서 말처럼 불필요한 내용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일단 그 조성원 학생이 무슨 의도로 넣는지는 알아요. 하지만 그 의도가 너무 이제 집중되다 보니까 이제 자신이 설명하려는 거를 다 설명 이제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고 너무 내용적인 것에만 이제 어떻게 일이 흘러갔나, 이래서 어떻게 일이 흘러갔나, 근데 그 일이 흘러가는 과정은 이제 중상주의 이득과 손해에 대해서 일단 가치 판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거에 좀 초점을 둬서 얘기를 하면 되는데, 아까 민서가 말했던 것처럼 예시 중에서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은 솔직히 말해서 나올 필요가 딱히 없다고 생각을 하고, 따라서 이제 내용 설명이 이제 요약을 했던 그 칼세기 7장에 대한 요약이 너무 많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그럼 성원이가 대답을 해볼까요?
우선 민서 군의 마지막 질문과 태훈 군의 그 마지막 태훈 군의 질문과 이렇게 좀 섞어서 대답을 하자면, 우선 제 글의 이런 초점 뭐 이런 거는 저는 딱 이거 가치관에 대해서 주제를 놓은 게 아니라 그 초점을 놓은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일단 저는 장점과 단점을 이렇게 나열했잖아요. 그러니까 뭐 이오니아가 이렇게 과학 그 중상주의가 이로웠냐 해로웠냐 이걸 알려면 먼저 그 뭔가 이게 있어야 되잖아요. 이 전개 두 개.
없어야 된다는 게 아니잖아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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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말이 아니에요. 들어봐. 그러니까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장점과 단점을 쭉 나열해주고, 그러니까 마지막에 제가 뜸을 막 들였잖아요. 제 글에 보면 이렇게 결론을 나오기 전에 뜸이 있는데 이렇게 두 전개를 딱 제가 설명을 해주면서 독자 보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만든 거죠. 이렇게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은 뭐 어떻게 생각하느냐. 그래서 제 잣대를 말해준 거고요. 마지막에 여러분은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이오니아한테 끼친 장점, 단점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당신은 어떤 거에 더 무게를 주고 싶은가 이런 거죠. 그러려면 뭐 예를 들어서 덧셈을 하려고 해도 양쪽에 여러 가지가 있어야 이걸 더할 수가 있지. 그냥 아무것도 없고 그냥 결론만 내려가면 힘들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렇게 저는 뭔가 이렇게 꺼리 깜이 있어야 뭔가를 추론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
저와 형의 그 주장은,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없어야 된다는 건 아닌데 쓸데없는 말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. 분량 조절에 실패했다고요. 그게 그 저희 말의 핵심이지 없어야 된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.
아니, 없어야 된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렇게 있어줘야 뭔가 평가를 내릴 때,
거기에는 동의를 합니다. 근데 분량 조절에 실패했다고 단지.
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제 정도의 분량이 있어야 평가를 내릴 때 더 좋다는 말을 하는 거죠.
태훈, 오케이. 자, 태훈이가 한번 정리해볼까? 그래서,
그러니까 일단 발표자의 주장에 따르면 일단 정리 조금 해보자면 제대로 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발표자의 결론이 있으려면은 자신이 이야기했던 만큼의 이제 내용 정리가 있어야 한다, 맞죠?
네.
네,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물론 제가 책을 읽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한 걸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일단 어떻게 보면 주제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. 중상주의가 어떻게 보면은 이 글의 주제라고도 할 수 있는데 예, 중상주의에 초점을 좀 맞춰서 그런 얘기를 쭉 나열했으면은 좋은 게 됐을지도 몰라요. 하지만 네, 중상주의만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. 그 내용 정리에 중상주의만 있던 것이 아니라 뭐 다른 내용도 있었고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7장을 전부 요약해버렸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거는 발표자가 그렇게 생각한다 해도 이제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무리하게 많이 설명을 했다고.
자.
하나 더 해도 될까요?
안 돼.
아, 마지막 하나. 아,
10초, 10초 동안에 빨리.
아, 초점을 중상주의 맞추셨는데 왜 피타고라스를 넣으셨는지 상관이 있나요? 피타고라스 중상주의가?
그 대답을 끝으로 끝내자, 성원이. 피타고라스 중상주의가 어떻게 하는지.
중상주의를 이렇게 평가를 하잖아요. 중상주의를 평가한다는 건 뭐냐? 중상주의가 과학에 미친 영향이죠. 그 중상주의를 통해서 그 노예제도가 생겼죠. 그 노예제도가 피타고라스한테 악영향을 미쳐서 이런 과학자가 그쪽으로 흘러가게 되었죠.
왜 그렇게 생각하시는데요?
그렇게 나오잖아요.
어디에요?
책에도 나오고. 그냥 왜 그러냐면 보세요. 피타고라스가 뭐라고 주장했어요? 그 피타고라스는 이게
자, 5초. 정리. 한 문장으로.
피타고라스는 분명 이렇게 사고 실험이나 이런 걸 중요시하고 이 수작업을 무시하는 발언을 했는데 그거는 그 사회적 그때의 이런 깔려 있는 이런 뭔가 prejudice 뭐 이렇게 이런 게 있었는데 그것이 싹트게 하는 원인이 바로 노예제도이고 그게 바로 중상주의이기 때문에 연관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자, 끝. 박수.